안녕하세요, 레이미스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멀티코어를 활용한 커펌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 적용이 제대로 안되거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계셔서 추가적으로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제가 댓글로 남겨드린 멀티코어 알파 0.06 버전을 다운로드를 해주십니다. 다운로드가 다 완료가 되면은 이렇게 멀티코어 알파 0.06 압축 파일이 있는데 이 파일을 압축 풀기를 눌러서 압축을 해제해 주십니다. 압축 해제하시고 그 폴더로 들어가시면은 바이오스, cores, ROMs, make ROM list 이렇게 폴더와 파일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먼저 ROMs 폴더에 들어가신 다음에 각각의 에뮬레이터의 폴더에 맞게 롬들을 이렇게 넣어 주십니다. A26은 아타리 2600, A5200은 아타리 5200, 그리고 콜레코비전, 게임기어 이런 식으로 각각의 폴더에 맞게 롬 파일을 먼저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 0.06 버전에는 좋은 점이 마메 2000 그 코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cores 폴더에 들어가시면은 M2K라고 마메 2000 그 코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ROMs 폴더에 들어가도 이렇게 M2K 폴더가 있고 이 M2K에다가 마메 롬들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세요. 0.36 버전으로 인터넷 같은 데서 구하셔서 여기 M2K 폴더에 다 넣어주신 다음에 이 롬 파일을 전부 다 넣어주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make rom list 파일을 더블 클릭해 주십니다. 그러면 command 창이 나와서 GBA 파일 형태로 롬 파일이 변환되고 ROMs 폴더 들어가시면은 아랫부분에 이렇게 파일이 변환된 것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make rom list를 통해서 변환이 다 완료가 되면은 이 멀티코어 알파 0.06 폴더에 있는 모든 파일과 폴더들을 이게 드래그해서 컨트롤 C를 누르거나 아니면은 컨트롤 Alt 누른 다음에 이렇게 복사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SF2000 SD 카드가 꽂혀 있는 폴더로 가신 다음에 이렇게 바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이게 붙여넣기 했을 때 이미 그 파일과 폴더가 있다고 나오는 경우에는 이렇게 덮어쓰기를 하시면 되시겠죠. 이렇게 SF2000 그 폴더에 바이오스, 뭐 cores, ROMs 폴더와 이 make ROM list까지 그 파일이 전부 다 복사가 됐으면은 이제 micro SD 카드를 탈착해서 뽑아서 SF2000에 넣고서 다시 이제 그 사용자 정의 게임 들어가서 게임을 즐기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하셔야 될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이렇게 SF2000 SD 카드에다가 이렇게 작업한 그 폴더와 파일을 붙여넣기 했을 때 SF2000 그 다시 켜보시면은 먹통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제가 전에 올려드렸던 SF2000 먹통이 되었을 때 해결 방법이라는 동영상이 있거든요. 그 동영상을 보고 tadpole에서 그 수정해 주시면은 대부분 다 해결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멀티코어 이용해서 커펌을 하시면은 현재는 그 GBA 기존에 이제 그 GBA 그 섹션에 있던 게임보이 어드밴스 게임들만 구동이 안 돼요. 이거는 그 뭐 네이버 카페라든가 제 유튜브에도 몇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사실은 이렇게 게임보이 어드밴스 게임을 막 즐겨하진 않아서 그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주의 깊게 보지 못했는데, 오늘 아까 확인해 보니까 그런 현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게임보이 어드밴스 게임까지 하실 분들은 그냥 여기 그 ROMs 폴더에 게임보이 어드밴스에다가 게임을 넣으시고 그 make ROM list 작업하시면은 게임보이 어드밴스 게임도 이제 이렇게 롬 작업 변환돼서 즐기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끝으로 이제 멀티코어 0.06 버전이 또 특징이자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최신 레트로아크 libretro 소스 파일로 rebuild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최신 버전의 그 소스를 사용하다 보니까 좀 더 뭐 게임 구동률이라든가 여러 가지 좀 좋은 점이 있겠죠. 피코 드라이브 코어 같은 경우에는 세가 마스터 시스템, 게임기어, 메가드라이브, 세가 CD, 뭐 32X까지 구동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점점 발전돼 가고 있죠. 제가 멀티코어 계속 기대하는 이유가 이렇게 계속 코어 자체도 수정이 되고 에뮬레이터 자체도 계속 개선이 되다 보니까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laughs> 이게 과연 이게 10,000원대 게임기인가 그런 생각까지 드는데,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기존에 제가 설명드렸던 멀티코어 통해서 커펌이 잘 안 되시는 분들, 문제가 있으신 분들 참고하셔서 즐거운 SF2000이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